십자가 진 얼굴 고생이나 내 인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서 나아가기 원합니다. 아멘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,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하나님, 이 시간에 주께서 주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이 영혼의 천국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, 이 시간도 주의 손으로 덮어서 추위를 이기고 따뜻한 하나님의 품 안에서 잠드는 복된 밤 되도록 축복하시고, 영혼의 힘을 주셔서 일어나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새로운 눈뜬 자 되도록 축복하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 목사발 넣어주고, 빵 넣어주고,
빵 일로 넣어주죠.
그걸 넣어주고, 커피는 옆에 놓고, 화폐
화폐, 화폐.
화폐,
화폐.
화폐가 안 걸칠
화폐.